하랑입니다. 오늘은 이 동생을 유튜브에 나왔습니다. 어떤 분이시죠? 예예예. 잘도 웃겨서 해보세요. 이거 전 동생이다. 반지 사진구나. 누구 차가 있대요? 그건 달까지입니다. 오늘 우리 지구가 많이 비가 왔는데요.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 오늘 이마트에 간답니다. 여기 딸이 많이 걸렸습니다. 할아버지 가고 있습니다. 잘 오고 있습니다. 약간 우리 오신다고 했는데 여긴 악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징그러운 징그러운 조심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동하는 달름과 운동하는 팬츠입니다. 운동하는 놀아도 되는데 다리들도 있으니 조심합니다. 여긴 다리가 아버지 차입니다. 자전거가 있습니다. 거미줄도 있고 거미줄은 조심하기 바랍니다. 이상 하랑이 눈이었습니다.